안녕하세요. 진마켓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벙커에서 에그프라이 샷 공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면 어렵지 않습니다. 벙커에 공이 떨어지면 그림처럼 동그란 분화구 테두리 안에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공이 박히면 당황할 필요 없이 몇 가지 요령만 알면 쉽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첫째, 공 많이 아래쪽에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클럽에 모래를 많이 파고들어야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벙커샷과 달리 헤드 페이스를 열지 말고 닫은 상태로 어드레스해야 합니다. 둘째, 분화구 바깥쪽을 쳐야 합니다. 일반적인 벙커샷은 공 뒤 이 인치를 친다면 에그프라이 샷은 삼 인치 뒤를 쳐야 합니다. 일반적인 벙커샷 치듯이 분화구를 치면 공이 낮게 묻혀 있기 때문에 자칫 홈런이 나올 수 있습니다. 셋째, 그립을 꽉 잡고 쳐야 클럽이 모래 깊숙이 파고들 때 그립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넷째, 클럽이 모래를 깊게 파고들게 하려면 백스윙을 가파르게 수직으로 해야 합니다. 다섯째, 팔로스루는 생략하게 되니까 신경 쓰지 말아야 합니다. 일반적인 벙커샷은 풀스윙을 해야 하지만 에그 프라이샷은 깊게 쳐서 모래를 많이 퍼내기 때문에 완전한 팔로스루가 안됩니다. 세게 쳐서 하이 피니시를 하려고 용을 쓰지 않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그 프라이샷은 백스핀이 걸리지 않고 튕겨 나오기 때문에 런이 많습니다. 따라서 많이 구른다는 점을 유념하여 좀 짧게 쳐야 합니다. 요약하고 마치겠습니다. 헤드페이스를 닫고 그립을 꽉 잡고 가파르게 들어서 분화구 바깥쪽을 치는데 팔로스루는 생략하고 좀 짧게 치면 오케이입니다. 이상 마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